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록사입니다. 오늘 알쓸영사 시간은 셔레이드 코드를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으로서 소도구를 이용한 셔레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소도구를 이용한 셔레이드도 한번 알아보죠. 앞서 설명한 대로 그리피스가 생명이 없는 소도구들도 배우와 같이 연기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낸 후 소도구는 셔레이드 기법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표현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영화에서 소도구는 인물의 성격, 취미, 심리 등을 암시하는 요소가 되며 더 나아가 인물을 입체적으로 부각시키는 세밀한 역할도 담당하죠. 실제로 한 인물의 내면을 대사와 내레이션으로 직설적으로 관객에게 말하는 것보다 인물이 아끼는 물건이나 생활용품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뤽 베송 감독의 레옹에서 주인공 레옹은 평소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화분에 심은 실내식물인 아글라오 레마라고 얘기합니다. 레옹은 항상 이 식물을 정성껏 보살피고 임시 거처를 옮길 때마다 마치 자신의 분신처럼 소지하고 이동하죠. 영화에서 사용된 이 화분은 단순한 소도구의 의미를 넘어서 뿌리 없이 잡초처럼 살아가는 고독한 킬러의 정체성을 잘 대변하는 셔레이드로 사용됩니다. 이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영화의 엔딩 장면에서 레옹이 죽자 소녀 마틸다가 화분에서 식물을 꺼내 땅에 심는 장면의 감정이 더욱 크게 관객에게 전달될 수 있었던 거죠. 어디에도 뿌리를 내리지 못했던 킬러 레옹이 죽어서야 비로소 마틸다와 함께 뿌리를 내려 살아갈 것이라는 의미가 만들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시영 감독의 구타 유발자들은 낯선 시골에서 벌어지는 황당한 사건을 다룬 코믹 잔혹극입니다. 웃기지만 무섭고 잔혹하지만 동시에 흥미로운 전개로 시종일관 예측 불허의 긴장감을 선사하며 관객에게 인간이 빚어낸 폭력의 악순환에 대해 심사숙고할 수 있는 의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캐릭터 중 오달수 배우가 연기하는 오근 역은 비호감의 끝판왕을 보여줍니다. 오근은 영화가 표방하는 코믹 잔혹극의 중심에 서 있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타자이자 동시에 구타 유발자이기도 한 복합적인 역할을 통해 관객의 웃음과 두려움 그리고 연민까지 모두 이끌어내는 중요 캐릭터로 기능합니다.
영화는 이런 캐릭터를 구현하기 위해 오근에게 독특하고 낯선 외모에 부족한 듯 어눌한 말투를 부여하고 사계절 내내 입고 있는 깔깔이, 주머니 속의 쥐약, 들고 있는 야구 방망이 같은 소도구 셔레이드를 통해 망나니 같은 성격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와이 순지 감독의 사월 이야기는 대학 진학으로 인해 고향 홋카이도를 떠나 낯선 도쿄에 도착한 대학 새내기 우즈키의 첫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영화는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주인공이 겪는 아름다운 봄날의 기억과 동시에 다양한 시련을 통해 경험하는 통과 의례로서의 성장통을 아름다운 영상미로 보여주죠. 첫사랑이 시작되는 그 싱그럽고 풋풋한 감정을 보여주는 드넓은 초원과 눈처럼 흩날리는 벚꽃도 인상적이지만 빗속에 빨간 우산을 들고 나의 사랑은 지금부터입니다 라고 말하는 듯한 우즈키의 미소는 영화를 보고 난 관객에게 강렬한 인상을 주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우즈키가 들고 있는 빨간 우산은 첫사랑에 대한 그녀의 애틋한 감성을 관객에게 강화시키는 셔레이드로 사용됩니다. 아무리 뛰어난 시나리오 작가도 이 빨간 우산이 선사하는 첫사랑의 색감만큼 세밀하게 인물의 내면까지 표현할 수는 없을 겁니다. 소도구를 이용한 셔레이드의 가장 전설적인 예는 큐브릭 감독의 이천일 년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 인류가 도구를 손에 넣는 순간과 우주의 공간을 연결시킨 장면입니다. 영화는 먼저 우연한 기회에 유인원이 짐승의 다리뼈라는 강력한 사냥 도구를 발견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 유인원이 최초의 인류의 도구를 하늘 높이 던지는 장면 후 바로 이어서 우주 공간을 유영하는 우주선의 모습을 보여주죠. 재미있는 점은 관객에게 인류의 기술적인 진보를 쉽게 전달하기 위해 우주선의 모습을 유인원이 던진 다리뼈의 모양과 유사하게 설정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독은 간단한 소도구 셔레이드의 병치를 통해 사백만 년이란 세월을 단숨에 초월시킨 영화사상 전무후무한 비약을 보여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징 요소를 이용한 셔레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